주찬양 배우님께, 네, 배우님께 아, 배우 맞으시잖아요.
아, 부끄럽습니다. 그래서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엘에이 왜 가셨는지 되게 궁금하고 아까 엘에이 장면이 나오던데, 그래서 이제 링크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죠. 그 엘아이엔케이 국제 엔지오 단체인데요. Liberty in North Korea의 약자랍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단체가 무엇을 하는 곳이고, 그리고 이 단체와 어떤 인연을 맺게 돼서 또 이 영화까지 출연하게 되셨는지 그런 과정을 좀 말씀 주시겠습니다.
네, 잘 들리십니까? 뒤쪽에도? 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지금 현재는 장마당 세대답게 판을 크게 벌려서 경기도 양평에서 네, 뭐 법인 협동조합도 설립하고 개인 사업체도 이렇게 지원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때 당시에는 그 꿈을 꿀 때였죠. 네, 그때 저희 아버지도 또 장마당 세대에서 대해서 조용히 많이 연구하시고 직접적으로 북한 내부 또 연결돼서 탈북민들과 함께 돕고 지원하고 하고 계셨는데, 어느 날 아버지가 새빨간 명함을 하나 탁 이렇게 던져주시는데 방에 이렇게 날아서 떨어지는데 딱 받아보니까 아까 그 감독이자 또 나레이션도 해주셨던 소킬 박이라고 하는 <laughs> 분이셨는데 그 영국 헌혈이셨습니다. 우리나라 영국. 그래서 청년이니까 어, 너가 소통 좀 하면 좋겠다 하면서 아빠가 명함을 던져주셨는데 어, 명함이 특이했습니다. 그때는 영어 공부하기 전이어서 검색해보니까 Liberty in North Korea, 북한의 자유를 위해서. 그래서 또 막 조사를 또 나름 해봤습니다. 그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어, 정말 귀한 단체더라고요. 탈북민 구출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 어, 많은 몇천 명의 탈북민들 구출했고 현재는 또 북한 내부 변화까지 이렇게 어, 하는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요. 그때 저는 이제 아, 이 청년분 만나보고 싶다 해서 달려갔다가 밥 먹고 오빠 동생 하며 지내다가 나중에 또 인턴까지 거기서 정보전략 인턴으로 미국에 본사를 둔 엔지오 단체입니다. 그래서 아, 미국에서 좀 활동하면서 어학연수도 샌프란시스코에서 하고, 예, 그러면서 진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. 예, 바, 배운 이유는 어떤 저를 대해줄 때 어, 탈북민으로 안 대해주고 어떤 저의 프레임으로 대해주지 않고 저를 잠재력이 있는 한 사람으로 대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그 영화 중간에도 잠재력이라는 예, 그런 단어들이 종종 나와서 저는 그 잠재력을 가진 똑같은 사람, 그리고 주양과 똑같은 사람이 북한에도 지금 다 있는 거잖아 하면서 저를 그렇게 진짜 친구, 친구로 대해줬습니다. 그래서 어, 미국에 갔을 때 그곳에서 일하는 모든 청년들이 다 청년들이더라고요. 청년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일하는 거 보고 너무 큰 감동을 받았고 도전을 받았고 그 받았던 도전으로 지금도 어, 요, 그 용기 내서 씩씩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예.
<laughs>